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너무 잘 치시네요.
아유, 아닙니다.
저 구장 6부.
아, 6부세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6부. 오, 라켓도 6각이신데요?
예, 새로 나온 8각, 예, 8각.
아, 8각인가요? 와, 공이 엄청 좋은데요? 라켓이 반발력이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한번 어떻게 생겼어요?
이게
오,
이너 라켓이고요.
와, 생각보다 가볍네요.
예, 예, 예.
와, 반발력이 있고 가벼운 라켓. 팔각이에요. 오, 나이스.
한 번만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 나이스.
제가 몇 점 받으면 될까요?
아, 3개입니다. 3개. 제가 4부라서요.
예.
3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4부 실력은 아니시면서.
아, 아닙니다.
<laughs> 뭐, 예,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가위가위보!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요거 점수는 한 뭐 4점이나 짝수별로 제가 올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오.
아유, 3하나.
자. 예. 아, 체인지.
예.
파이팅!
3-2. 3-3.
네. 와.
4-3.
예.
4-4.
죄송합니다. 네.
아닙니다. 나이스. 5-4.
네.
5.
어우.
아유, 죄송합니다.
오! 나이스.
6-5. 예.
네. 아.
아이고.
오.
7대 6. 와, nice.
7 7.
Nice. 7대 7. 와.
8 7. 아이고, 죄송합니다.
와, 이제.
죄송합니다.
Nice, nice, nice. 자, 화이팅!
파이팅. 아하.
예, 9대 8.
8.
아!
10 8.
10대 8. 맞죠? 예, 예.
네, 10 8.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nice. 탱고.
Nice. 자, 매치 포인트.
아, nice.
오!
듀스.
자, 화이팅!
아, nice. 듀스 one.
예.
야, nice.
아유, 죄송합니다. 아, 엑스 받아갖고.
아야, 아닙니다.
자, 매치 포인트.
Nice. 아, 아니, 이겼습니다.
끝났나요? 아, 예. 아, 마지막에 하필 또, 이게 또.
야, nice. 아닙니다. 잘 잘.
아.
자, 제 서브.
네, 화이팅!
아, nice. 카메라.
네.
아, nice. 3 2.
오, nice.
4 2.
네.
아, nice. 4 3.
네.
아, nice.
아. 오, nice.
4 4.
예. 자, 감사합니다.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5 4.
네.
아, nice. 5.
네. 오, nice.
아,
자!
아유! <laughs> 잘못했다.
아, 죄송합니다.
Nice. 자!
76. 어, nice.
자!
어, nice.
자!
87.
파이팅! 자! 자!
아, 97.
예. 아유! Nice.
아, nice.
아, 중요할 텐데.
99.
자, 집중. 아. 오, nice. 와. 제 서브인가요?
예.
예.
아, nice. 3 하나.
아, nice.
아, 3 3.
자. 예.
아, 4 3. 아, nice.
자.
5 3. 오, nice. 네.
끝나고 오세요.
아, 예. 아, nice.
오.
7 3.
예. 자.
8 3.
자.
어, nice. 9 3.
아, 93이요?
예.
아, 예. 아, nice.
9 4. 아, 10 4.
자. 자, 매치 포인트. 아.
아, nice, nice.
아. 예. 화이팅.
아이고.
으!
3 하나.
예. 오, 이제 나이스.
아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나이스.
4 하나. 아, 나이스. 4 둘.
예. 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
5 둘. 아, 오.
오, 눌렀어!
넷.
예.
아, 나이스.
아우!
5 넷.
자! 아, 나이스.
6 5.
아, 나이스.
7 5. 아. 7 6. 아.
아!
7 7.
아유, 잘못 쳤다.
8 7. 아, 나이스. 8 8.
예.
넷.
아유, 죄송합니다.
8.
오, 나이스.
아, 탱고.
자! 예, 매치 포인트.
아, 나이스, 나이스.
자! 잘 됐습니다.
선수 잘 졌습니다. 다음에 또 부탁드릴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